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의 일 등급 길에 함께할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볼 문제는요, 의미 추론입니다. 자, 밑줄 친 a premature baby in an incubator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자, 밑줄 친 내용을 우리가 좀 파악하기 위해서 어, 아래 나오는 지문들 좀 더 꼼꼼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nk of the world as a premature baby in an incubator 라고 하네요. 자, 세계, 우리가 이 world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조금 일찍 태어난 미숙아라고 하는 아이들이라고 우리가 비유를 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고 합니다. The baby's health status is extremely bad and her breathing, her rate, heart rate and other important signs are tracked constantly so that changes for better or worse can quickly to be seen 이라고 하네요. 자, 호흡이 긴 문장이죠. 차분하게 볼게요. 자, 아이의 건강 상태는 아주 아주 나빠요. 그리고 그녀의 호흡, 또 심장 박동이 아주 나쁘다고 합니다. 그리고 other important signs, 다른 중요한 어떠한 징후들이 계속해서 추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better or worse, 더 좋아질지 나빠질지가 아주 빠르게 볼 수 있도록, 그런 변화를 빠르게 추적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after a week, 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요. She's getting a lot better. 훨씬 더 나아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on all the main measures, she is improving, but she still has to stay in the incubator because her health is still critical 이라고 하네요. 자, on all the main measures, 이런 더 주요한 주된 측정들을 하고 나서도 그녀는 물론 나아지고 있습니다. improving, 개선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인큐베이터 안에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그녀의 건강 상태는 여전히 critical한 상태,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자, does it make sense to say that the infant situation is improving? 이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자, 이 영, 아, 어린아이, 영아의 상태가 지금 개선되고 있느냐라는 질문은 이치에 맞는가라는 질문에는 자, 그렇다. Yes, absolutely. 완전 그렇다. 물론이죠. 라고 대답을 하네요. 자, 다음 질문이 있습니다. Does it make sense to say it is bad? Yes, absolutely. 자, 이러한 상태, 지금 이 어린아이의 상태가 bad, 나쁜 상태인가? 라고 말하는 것도 맞, 맞을까? 라는 질문에도 자, 그렇다, 물론이다 라고 하네요. 자, 개선되고 있지만 나쁜 것도 맞다 라는 질문이고요. 자, does saying things are improving 나아지고 있다라는 말은 imply that everything is fine. 모든 것이 좋다. And we should all relax and not worry. 요 나아지고 있다라는 뜻은 모든 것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완전히 안심을 해도 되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상황인가 라는 질문에는 No, not at all. 아니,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네요. 자, it is helpful to have to choose between bad or improving, definitely not 이라고 하네요. 자, 우리가 이 나쁘다라는 것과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것 사이에서 한 가지를 고르는 것이 도움이 될까라고 하는 것에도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It's both입니다. 두 가지 모두 신경을 써줘야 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That is how we must think about the current state of the world 라고 하네요. 자, 요 두 가지 it's both, 나아지고 있는 상황과 좋지 않은 상황 두 가지 모두에 신경을 쓰고 생각을 하는 것이 자, 우리가 지금 지금 처해 있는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야 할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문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인큐베이터에 있는 그 아이에 대한 요 밑줄 친 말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고 있나라는 풀이를 좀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일 번부터 가볼게요. Having signs of getting better, but still not in, not in good condition인데요. 자, 나아지고 있다라는 표시, 징후는 있지만 하지만 여전히 좋지 않은 상황이다. 두 가지 상황 모두에 처해 있다라는 내용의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만 우리 연습하면서는 여러분 이 번부터 오 번까지 꼭 풀어봐야 되고요. 답에 대한 확실한 어떤 판단 근거가 있지 않기 전까지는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 번 볼게요. Being in a dangerous situation with no hope improve인데요. 자, 나아질 개선에 어떤 희망이 보이지 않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계속 나아지고 있다, improving 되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Lacking essential competence, not functioning properly. 자, 적절하게 기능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내용은 또 나와 있지 않았죠. 기능을 아예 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은 없었어요. 자, 사 번 Being expected to grow up and face a bright future. 자, 밝은 미래를 맞이하여 자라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이런 밝은 미래라는 내용은 없던 말이죠. 오 번입니다. Happening too early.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When no one is ready for it. 아무도 준비가 되었을 때 일어나지 않았다. 라는 것도 이런 시기에 대한 내용은 없었죠. 그래서 여러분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도 여러분 꼼꼼하게 해석을 하면 정답 바로 풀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네, 이 문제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